안녕하십니까. 뉴스 브리핑의 오성수 부국장입니다. 쌀값이 이십일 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농민들 입장에서는 해년마다 생산비는 오르는 데 반해 쌀값은 하락해 걱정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십일월 오일 기준 이십 킬로그램 전곡이 삼만 이천삼백삼십칠 원으로 지난달 이십오일보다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이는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이후 이십일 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특히 올해는 수확기에 잦은 비와 이상 고온 등으로 수발아 피해가 커 쌀 예상 생산량이 당초보다 줄어들 것으로 전망됐지만 쌀 가격은 오히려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산지 쌀값이 폭락하면서 직불금 지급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정부는 당초 변동 직불금 예산으로 산지 쌀값이 십사만 원대를 기준으로 약 구천칠백칠십칠억 원을 책정했는데요. 쌀값이 크게 하락하면서 변동 직불금 규모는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쌀 소비를 얼마나 하고 계십니까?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일 인당 연간 쌀 소비량은 백이십 킬로그램에 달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칠십 킬로그램 이하로 떨어졌는데요. 해년마다 쌀 소비가 줄면서 정부가 다양한 정책을 내놓고 있지만 백약이 무효입니다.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네, 지난해 호남선 고속철도 개통에 이어 오는 십이월부터는 수서발 고속철도 이른바 에스알티가 운행될 예정이어서 광주 전남과 수도권을 연계하는 교통체계 개편이 주목이 됩니다. 에스알티가 서울 강남 지역뿐만 아니라 경기도 남동부 지역을 커버할 수 있어 본격적인 고속철 시대가 도래하기 때문입니다. 수서에서 출발하는 에스알티가 십이월 개통이 되면 송정역 일일 평균 이용객은 현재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송정역의 경우 현재 하루 평균 만 삼천에서 만 오천 명이 이용하고 있는데요. 에스알티가 개통이 되면 현재보다 무려 일만여 명이 더 늘어난 이만 삼천여 명에 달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에스알티는 서울 지역에서도 강동 지역과 경기도 일부 지역을 커버할 수 있어 승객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송정역과 광천동 종합버스터미널 이용객에도 변화가 예상됩니다. 먼저 송정역은 승객이 크게 늘면서 현재도 비좁은 역사의 불편과 또 동시에 인근 지역 활성화가 예상이 됩니다. 반면 고속버스 이용객은 줄면서 광천동 종합버스터미널은 큰 타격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난해 고속철도 개통에 이어 올 연말 에스알티가 운행이 되면 광주발 수도권행 교통수단에 획기적인 변화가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부대시설이 매우 열악해 이용객들의 불편은 불보듯합니다. 광주 송정역 복합환승센터는 아직 착공조차 되지 않고 있어서 이에 대한 대책이 시급한 실정입니다. 네, 혹시 내년에 내 집 장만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관심을 가질 만한 뉴스인데요. 내년에는 광주와 나주 혁신도시를 중심으로 신규 아파트가 약 일만 삼천여 세대가 공급됩니다. 올해에 이어 또다시 일만여 세대가 훌쩍 넘는 규모인데요. 문제는 아파트 가격이겠죠. 광주 지역 부동산 전문 사이트 사랑방 부동산이 내년 한 해 동안 광주와 나주 혁신도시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를 조사한 결과 스물여덟 개 단지에서 만 이천구백여 세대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만 오천여 세대가 입주한 것에 비하면 다소 줄었는데요. 일만여 세대 이상이 공급돼 물량은 넉넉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 입주 시장에서 눈여겨볼 만한 곳은 북구 본촌동과 각화동인데요. 이들 지역은 최근 이 년여간 아파트 공급이 본문을 이루었던 데다 내년을 시작으로 입주 러시를 이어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수십 대 일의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며 큰 인기를 끌었던 재개발 단지도 입주민을 맞이합니다. 광주 동구 학동 삼 구역을 재개발한 무등산 아이파크가 내년 이월 입주할 예정이며 서구 풍양 이 구역을 재개발한 광주 교대 어울림도 오월께 입주할 예정입니다. 이 밖에 나주 혁신도시에는 내년에 세 개 단지에서 입주가 시작됩니다. 내년에 일만여 세대의 아파트가 입주할 것으로 보이면서 가격 흐름에도 큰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업계에서는 아파트 공급 여력이 충분해서 가격 상승세는 한풀 꺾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아파트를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분명한 것은 이제 투기 수단으로는 점차 거리가 멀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집을 사서 한몫 잡겠다는 생각은 버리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오성수 부국장이었습니다.